대한민국에 참 희한한 일이 있습니다. 우리 군대 보낸 아들이 재해 복구를 하라고 갔다가 물속에 들어가라고, 그것도 수륙양용 장갑차가 들어갔다가 5분 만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 엄청난 물살에 물속에 들어가라고 명령을 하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대한민국. 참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번엔 이런 것부터 고쳐져야 합니다. 임성근 사단장이 물속에 들어가서 수색하는 장면을 보고 참 잘하고 있구나. 공부활동이 잘 되고 있구나. 수풀을 찔러가면서 찾아봐라. 가슴까지 오는 그거 있잖아. 가슴장화 이런 거 신고 해라. 등등 여러 가지 지침을 내립니다. 그 지침 하에 밑에 있는 포대장 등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물속에 아이들을 넣게 됩니다. 이 엄청난 물속에 아이들이 들어가고 그 아이가 물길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우리는 그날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20살밖에 안 된 내 아들이 거기서 주검이 돼서 돌아와야 되는데, 포대장은 왜 구명조끼 하나 안 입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의문을 제기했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야 된다고 보다 보니 구명조끼를 입힐 여유도 없었고 구명조끼를 입고 들어갈 곳이 아니라 삽 들고 괭이 들고 복구한다고 갔는데 물속에 들어가게 한 사단장의 지시가 온갖 사방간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을 이 사람을 수사했고 수사단장이, 그리고 수사하고 이 사람과 더불어서 여러 사람을 아 이거 범죄 문제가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경찰로 보냈는데 이게 안 된다며 다시 경찰로 보낸 그 자료를 전부 다 가지고 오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이 박정훈 대령 등 수사단이 수사해서 범죄 문제가 있다고 판단해서 곧장 이첩을 했는데 그 이첩한 것을 다시 강탈해 옵니다. 법무부 장관님 그리고 대법원장님, 그 강탈해 올 때 누구의 지시가 있었냐면 국방부 장관 이종섭의 지시가 있는 거예요. 이종섭은 가지고 오라는 얘기까지는 하지 않고 보류하라고만 했다는데 이렇게 빠져나가는 경우가 있습니까? 이걸 왜 국방부 장관이 수사하라고 해놓고 수사 잘했다고 칭찬까지 해놓고 왜 갑자기 가지고 올까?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의심을 갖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알고 보니까 대통령실에서 전화가 왔대요.
대통령실로부터 전화가 왔고 700-8080 이 전화 800-7070 이 전화가 어디냐 봤더니 대통령실인 거예요. 저희가 이번에 직접 명함 들고 어딘지 다 찾아봤더니 대통령실이고 안보실로 되어 있어요. 그럼 이거 대통령이 개입했구나. 이렇게 되면서 또다시 전화통신 조회를 군사법원이 허락해서 했더니 무슨 일이 생겼냐면 대통령실 대통령실의 무슨 비서관입니까? 모든 안보 비서관부터 전화를 수도 없이 해댄 겁니다. 아, 이거 대통령실이 개입됐구나. 이러면 됩니까? 그럼 이걸 누가 수사합니까? 공수처가 하려고 백방으로 하는데 공수처에 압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채병 관련한 특검을 냈는데 한동훈 국민의힘 이번 당대표가 제3자 추천하면 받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걸 내는 겁니다. 받아야 합니다. 제가 법무부 장관께 말씀드릴게요. 야당 합의가 안 된 경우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BBK 여야가 합의되지 않은 상태예요. 내곡동 새누리가 반대했어요. 그리고 세월호도 마찬가지고요. 대북 송금 때도 마찬가지고요. 노무현 대통령 측근 관계자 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지 않은 사례가 많은데 위헌이라고 말한 법무부 장관의 팩트가 다 거짓입니다. 그래서 이 팩트체크를 한 번 더 가서 보세요.